아,
가서 친해진 게 아니고.
한 한두 명?
어, 여기 설경 너무 좋다.
두세 명 정도 다녀야.
와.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종현이랑 또 누구 있어?
아니 설마 이것도 스키장은 아니었겠지. 나무가 심어져 있는 거 보니까.
아, 나,
여기는 타는 건 아니지 않았을까?
야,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눈이.
여기 원래 이- 이게 원래 스키장이었나 봐.
와, 어, 어, 그래, 그렇지, 그렇지.
저기까지가 대회였었고 여기 여기는 만들었나 보다. 꼭대기.
와, 꽤 제법, 제법 많이 간다.
와.
<gasps> 설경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여기 카메라에서는 완전히 그거 그거 Unrealistic 그거 오토바이 타는 그 게임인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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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선생님이 그거 잠깐 유튜브에서 보여주신 거.
와,
아, 언리스트?
어.
게임 이름이 언리스트?
아니 아니 그거 Unrealistic
아, 언리.
웰리스틱?
한 게임.
와, 진짜 높이 간다. 저기 아직도 멀었어.
우와 이거 설마 폴이야? 폴 설마 떨어뜨려서 딱 찍힌 거야?
오,
아니겠지.
와,
야, 동물 발자국이다.
깃발이겠지.
아니야.
와,
아, 이거 이거 동물 발자국 아니야?
사람들.
아니야 우박도 아 그거 비 떨어진 거야.
오, 오, 야,
아, 그런 것 같다. 우박인가 보다.
쬐끄만한 우박인 거일 수도 있고.
설마, 이렇게 발자국이 많다고?
우와, 어, 여기 케이블카 탈,
아, 동물들 사는 거 아니야?
아니야 사람들이 걸어다닌 건가 그러겠지. 아 여기도 거- 경기였나
아,
어,
봐.
음.
오, 여기 케이블카 탈만하다.
보니까 탈만한 게 아니야 되게 재밌지.
되게 좋다. 오, 그런 것 같아.
밥
빠이빠이.
인사하는데 재밌겠어?
저, 저 팀은 핸드폰 보느라 인사 못 봤어. 아,
핸드폰 다 내려두시고요.
와, 진, 진짜 올라간다. 와, 어,
그래, 저쪽도 예쁘다, 저쪽.
와, 여기 스키장 재밌었겠는데?
그래. 오, 야, 경치가 너무 좋다.
이거 완전히 30분 가는 거 아니겠지?
아니, 저, 저, 저 동물 발자국 아니야, 진짜? 발자국 엄청 조그매.
와, 저기 봐봐.
야, 쓰면 안 돼, 안 좋아. 어디?
와, 우리, 우리 저기서 올라왔어.
그래. 오, 예. 어, 어? 어, 어, 무서워!
야, 산책, 산책 삼아 올라왔으면 우리 큰일 날 뻔했다, 내가.
어휴, 어머. 어떻게 올라와? 못 올라오지.
이거 이렇게 가파른데 줄이 움직인다니 신기해.
어, 저기, 저기 까마귀 있다, 려나 저기 줄이에 까마귀.
어, 까마귀 있다. 까마귀 있다. 야, 자. 어, 저거는 비었어.
우와.
내려서 노나 봐.
밑에 구멍, 밑에 그거 유리였다면 좋겠다.
어, 경치 너무 좋다, 야.
옆에 인사할 사람이 없구나.
비었어. 내려서 노는 거야.
아니, 어디는 또 상이 이렇게 넓게 있고, 어디는 이거만큼 있고, 그러네.
어디 왜 가운데 동그랗게 있던데?
그니까.
우리만 상 있쥬? 좋겠쥬?
부럽쥬?
응? 좋겠쥬? 응, 좋겠쥬? 어, 여기 인사할 사람이 없구나.
어, 거기서 노는 거야. 야, 이제 좀 귀가 이상하다.
잘 나왔다, 그치?
예, 많이. 오.
귀가, 이- 나도 귀가 이상해.
응,
너무 높이 올라왔어.
더 찍어줘.
응. 고산증이 생기는 것 같아.
엄마 여기 봐봐요.
약한 고산증.
하나, 둘, 셋.
약한 고산증 생길 수 있지, 이 정도면.
어, 어. 그래서 거기 여강 이장이 되게 중국 좋다는데 샹그릴라를 가니까 거기가 삼천 고도야. 그거 무서워서 못 가.
여 뭐라고, 이름이?
시원이랑 나랑 34층, 34, 풍경채 꼭대기 34층까지만 올라가도 귀 멍했어.
여강 이장 거기 좋아. 굉장히 좋대. 근데는데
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멍해졌겠다.
그랬어.
몇 층쯤에서 멍해졌어?
아니, 34층에서.
어.
엘리베이터는 32층까지잖아.
오, 오 30몇 층 가면 좀 그렇겠다.
야, 그럼 거기 사는 사람은 귀가 멍한 상태에서 사는 거야?
근데,
음, 좀 안 좋을 것 같아.
어마. 아니, 근데, 근데 여기 벌써 70층 올라온 것 같아.
그러게.
아, 롯데타워 올라온 거 아니야?
야, 지금
아, 이 정도면 롯데타워 훨씬 지나갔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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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치. 어, 그렇네요.
아니, 이 정도면 롯데타워 훨씬 올라간 거야.
끝이 없네.
오, 야.
아니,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너무 가격을 싸게 받는데?
그래. 내 생각도 지금 그 생각했어.
너무 싸게 팔았어요.
그래갖고 그래. 그래가지고 어
왕복인데.
저 가격 좀 올라오다.
그래가지고 내가 저기 어저껜가 그 수영장 언니들이 밥 산다 그래갖고 갔는데 우리 황태구이 만 원짜리 먹었거든.
아,
그래서 내가 이제 셋이니까 3만 원이잖아. 그래서 요새 가격치고는 되게 싸잖아. 그래서 아 가성비 너무 좋다 그랬더니 어, 그 뚱뚱한 언니가 했다. 그냥 싸다 이렇게 말해 무슨 가성비. <laughs> 알았어 언니. 와 진짜 좋다.
아 이거 롯데타워 훨씬 지나갔어.
와 아직도 멀었어.
롯데타워보다 더 높은데도 더 싸,
어이구, 보이지도 않네.
어 진짜
아려나, 그치?
롯데타워 위에다가 베개 타워 하나 더 실어도 이 높이 안 되겠다.
그러게.
아 그래도 여기 뭐가 다니나 봐 이거 봐 이거 봐.
예.
뭐야 이게 스키야?
그, 그, 그 스키 다니는 차 그걸로 올라간 것 같아요. 예.
그래 그런 거.
아 이거 그거 아 아니 아니야.
네가 탔던 거.
그 그거는 가운데 바퀴 트레일을 남겨.
아, 너 트레 그거 탔어? 야, 그거 진짜 더 타기 힘든 건데.
그 가운데 그 트레일 남기는 거.
그 앞에 스키는 없는 거지.
그 바퀴 어.
오, 그거
그
그게 뭐야, 그,
진짜 얘, 얘 굴러서 타고 내려오는 게
바퀴 있는 거 물 하는 거.
아,
그거였대. 탱크 같은 거, 그치?
어 저기 저기 들어가. 아니 이거 다리 쭉 벌리고 타는 거.
어.
다 인사할 사람이 없어. 여기 올라가는 사람 진짜 없나 봐.
음, 아니야.